가덕도의 역사 유적은 우리 선사시대 때부터 근현대까지 그 시대별로 굉장히 중요한 유적지들이 다 분포하고 있고, 그만큼 한국 사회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유적지임에도 유적지입니다. 러일 전쟁에서 발틱 함대가 들어오는 걸 막기 위해서 일본은 진해만에 기지를 만들고 진해만 입구에 거제도와 가덕도에 새로운 군사지대를 꾸밉니다. 이 군사기지를 만들기 위해서 이 가덕도에 이백팔십 밀리미터 포 네 문이 있고, 이것을 위해서 일본은 조선과 협약 아닌 협약을 맺으면서 강제로 점령하고 여기에 관사까지 만들어서 천구백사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사십일 년 동안 미군이 점령할 때까지 이 지역을 점령하면서 러시아의 군대를 막고 그 다음에 미군 점령을 막는 중요한 군사기지를 역할을 했던 거죠.
모두가 다 음. 같은 마음입니다. 음. 이 바다에서 이제 잠피가국은 음. 그런 어민들인데요. 다른 바다에 가면 또 바다의 어, 조류라든지 뭐 수심이라든지 모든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음. 할 수가 없습니다. 음. 그래서 모든 걸 다 잃게 되는 것이죠.
많이 들썩이죠.
음.
원주민들은 바다에만 의존하고 바다 일만 하던 사람들이라서 사실 땅이 많이 없어요.
음. 음.
집도 거의 뭐 오십 평 이상 되는 그런 집들이 거의 뭐 열 손가락 안에 다 들어가요.
음.
어, 그런 상황인데 과연 어, 이주를 하게 되면 뭘 가지고 어떻게 할지 그것도 막막하고요.
음.
이, 이 삶의 터전 바다, 이 바다를 떠나서 살 수가 과연 있을까? 지금 우리 뭐 우리 나이 많은 사람들은 뭐 일을 다 접는다 하지만은 젊은 사람들은 과연 뭘 할까?
음.
앞으로 살아갈 일이 사실 막막한 것이죠.
음.
지금은 공항이 생긴 이후에 어떻게 할 것이라는 그런 그 대, 대안이 사실 없습니다.
음. 예. 음. 음.
가능하면 공항을 어, 뭐 여기에 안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, 좀 더 달리 생각해 본 건 없습니다.
조금. 음.